어, 나 지금 불행한가? 저는 정말 천운 같습니다. 어떤 인생의 시련을 겪어나가고 있는 중이지만, 아, 지금은 정말 사람 됐구나. 여러분 안녕, 윙크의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술하고서 병실에서 잠을 자는 마지막 날이에요. 내일 퇴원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근황을 적으려고 에스엔에스에 제 글을 올렸다가 어떤 분께서 남겨주신 댓글을 보고서 제가 고민거리가 생겼고 곰곰이 생각을 해보다가 어, 이런 과정들을 영상으로 좀 찍으면 의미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지금 좀 지금 상태가 말이 아니죠? <laughs> 일단은 어떤 댓글이었냐면, 불행이 있어도 행복할 수 있다, 그러니까 힘을 내라, 이런 종류의 이야기였는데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어, 그분의 이제 의도는 제가 눈이 다시 이제 어, 문제가 생겨서 제가 힘든 과정 중에 있으니까 신체적으로 불안정하고 불행할 거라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저한테 질문을 던졌죠. 어, 나 지금 불행한가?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저의 상태는 지금 현재 불행이 아닌 거예요. 사실 돌이켜 생각해보면 저는 다치기 전에 저의 삶에 대해서 더 만족하지 못하고 다양한 무언가를 찾아서 헤맸던 것 같아요. 이 삶이 늘 공허하기도 했고 뭔가 더 이제 자극적이고 쾌락적인 뭔가를 추구해야 된다고 생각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제가 이제 다치게 되면서 가치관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저의 현재의 상태를 돌이켜보자면 저는 분명히 어떤 비극적인 상황을 맞이해서 시련을 겪어나가고 있는 중인 것은 맞아요. 시련을 겪어나가고 있는 중이지만 그게 불행하다와 동일어는 아니더라고요. 저한테 지금 분명한 믿음은 이 시련이 지나가고 있고 나는 이 시련을 그래도 꽤 잘 이겨내고 있으며 그 이유는 주변에서 나를 사랑해주고 보호해주었던 많은 고마운 분들의 덕택이고 그래서 그런 소중한 관계들을 지켜야 된다는 가치관이 굉장히 크게 자리 잡았고요. 또 한 가지는 이 시련도 점점 나아가고 좋아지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내가 성장하고 있다 라는 확신이 있거든요. 사실 매 순간이 행복한 거는 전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그 어떤 사람에게도. 결국에 이제 행복의 정의라는 게 되게 분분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시는 게 찰나의 만족들이 이어져서 행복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현재 지금 찰나의 순간들에서 최대한 만족하고 여기서 기쁨을 느끼는 것이 인간의 과제다. 저도 그 부분에 굉장히 공감하는데, 그래서 저의 전반적인 상태를 보자고 하면 꽤나 행복한 그런 상태입니다. 물론 건강 문제로 인해 제한된 부분도 있고 예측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닥치면 속상한 부분도 생기죠. 생기지만 저는 다치면서 발견한 그런 다양한 삶의 아주 중요한 가치관들이 앞으로 나아갈 인생을 훨씬 더 풍요롭고, 이걸 내가 조금이라도 더 일찍 깨달았기 때문에 내 삶을 더 빠르게 변화시킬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 나아갈 수 있다는 그 힘 자체가 저에게 굉장한 설레감과 기대감을 주고, 물론 저도 지금 현재 이제 많이 불안하고 막 결핍이 생길 때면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관계에 대해서도 고민되는 부분도 많고 그런 상태지만, 그런 고민하는 시간들이 없었을 거예요. 제가 다치지 않았더라면. 그리고서 언젠가 이렇게 나이가 좀 들고 더 체력이 많이 떨어지고 어찌할 도리가 없었을 때 꽝 하고 저를, 그리고 저의 삶을 무너뜨렸겠죠. 그런데 어떻게 이런 일들이 조금 제 삶에 일찍 벌어짐으로써 인해서 제가 바꿀 수 있는 많은 여지를 가지고 있을 때 많은 고민을 해볼 기회가 있다는 것이 저는 정말 천운 같습니다. 오늘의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을 다시 정리를 해보면, 저는 분명히 어떤 인생의 시련을 겪어나가고 있는 중이지만 그것이 내가 불행해야 될 이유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어, 시련을 겪으시는 많은 분들이 있겠고 그 시련에 대해서 평가하시는 방향도 다 다르시겠지만, 많은 경우는 나 이런 시련이 있으니까 불행하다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연결 자체가 저는 어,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겪어나왔던 그 시련의 과정들이 결코 불행하지만은 않았기 때문이죠. 얻은 것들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더 나아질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겼고, 그로 인해서 저의 미래가 더 기대되고 설레기 때문이에요. 그게 결국 어떤 만족감을 주기 때문에 제가 보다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시련을 더 하루라도 빨리 잘 이겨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그래야 제게 더 할 수 있는 것들이 빨리 다가오기 때문이죠. 이런 저의 조급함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극복해야 될 저의 과제 중에 하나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 이 상태로 이렇게 안주해서 멈춰있는 게 아니라 어딘가 나아갈 수 있는 저 앞길이 있다는 사실 자체가 저에게 큰 행복감을 줍니다. 결국 인간은 그 나아지는 본인의 모습, 성장하는 본인의 내면을 통해서 만족과 행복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쩌면 다양한 시련 그리고 마음의 고통을 겪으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실지 모르겠어요. 저도 힘든 과정 중에 있습니다. 한쪽 눈을 잃었고 그쪽에 염증이 생겨서 다시 넣었던 플레이트를 꺼내고 다시 넣는 작업을 했어요. 힘들긴 했지만 그 과정 속에서 진짜 제가 처음 다쳤던 일 년 정도 전에 영상을 보니까 아, 지금은 정말 사람 됐구나. 아, 나 지금은 정말 많이 좋아졌구나 하는 만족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얼마나 나아질 수 있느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네, 시련을 겪으시는 분들, 지금 현재 상태가 영원히 지속되는 게 아니라 마음이든 육체든 혹은 주변의 관계든 나아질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것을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그 과정 속에서 행복과 만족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는 현명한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 방법을 계속 고민해서 나눠볼게요. 그러면 오늘의 마지막 밤, 안녕. 또 먹방을 찍으러 왔습니다. 선물방에서 반지를 사고.
사람들이 너 되게 저기 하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돈 많이 쓴다고.
손 안녕해.
안녕.
<laughs> 손 되게 못생겼다.
어,
<laughs> 기분 좋아졌어.
소비를 해서
응.
다른 쪽으로 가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집에 양파 가는 것도 샐러드 괜찮다요.
일할 때 이런 거 샐러드 먹으면서 일하면 좋겠다. 먹방. 빵 되게 맛있다.
맛있니? 응, 나, 나는 이 빵도 처음 봤어. 오늘은 또 못 보던 빵이 고르곤졸라.
그것도 맛있어. 이번에 했을 때 살이 엄청 쪄서 나갈 것 같은데.
<laughs> 매일 나가는데 뭐.
얼굴 달덩, 달덩이처럼 돼가지고.
몸이 좀 올라가고 그렇긴 하지.
으짜. 어, 이 새 거라서. <laughs> 엄마야? <laughs> 왜 이렇게 안 되냐? 됐다. 어때?
음.